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한일톱텐쇼 김다현, 스탠딩 마이크 댄스 헤드뱅잉 록 다현 변신. 김다현이 최근 방송된 한일톱텐쇼에서 스탠딩 마이크 댄스와 헤드뱅잉으로 록락 스타일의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모습은 그녀의 새로운 변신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다현은 그동안 트로트 장르에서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아온 아티스트로 이번 무대는 그녀의 음악적 다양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일톱텐쇼에서 김다현은 록 장르의 곡을 소화하며 평소와는 다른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스탠딩 마이크를 잡고 무대 중앙에 서서 힘찬 퍼포먼스를 펼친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색다른 매력을 전달했습니다. 특히 헤드뱅잉을 하며 록 스타일의 강렬한 비트에 맞춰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모습은 김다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확장하기 위해 다양한 스타일에 도전하고 있으며 이번 록 변신은 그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록 음악은 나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흥미로운 경험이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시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다짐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며 팬들에게는 더욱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김다현은 록 장르의 강렬한 비트와 멜로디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그녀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록 음악 특유의 에너지를 느끼게 하는 그녀의 퍼포먼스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김다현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의 변화는 케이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더 많은 팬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은 방송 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이번 무대에 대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록 스타일의 무대를 할 수 있어 정말 행복했다며 팬들의 응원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다현의 한일톱텐쇼에서의 록 변신은 그녀의 음악적 가능성을 넓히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스탠딩 마이크 댄스와 헤드뱅잉을 통해 강렬한 에너지를 발산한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팬들과 소통할 계획입니다. 김다현의 새로운 여정이 기대되는 가운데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팬들은 이번 변신을 통해 그녀의 다양한 매력을 더욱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 구독 감사해요.